자, 안녕하세요, 이신형 선수.
네, 안녕하세요.
안 피곤한가요? 내가 이거 할까 하다가 게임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좀 피곤하겠지만 좀 요청을 했습니다.
피곤하진 않아요.
피곤하진 않아요? 단도직입적으로 쟤네 그 심리전 건설 로봇은 어떻게 된 거죠?
그냥 상대가 전배 의식 많이 하길래 아래쪽에서 가면 전배일 줄 알 것 같아서. 근데 오버가 꽤 아래까지 내려와 있어서 안 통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다행 대처를 해가지고 다행.
상대방의 전배를 의식을 많이 해서 그런 심리전을 했다. 벙커 지을 때 일꾼 튀어나오는 거, 일꾼 막 열댓 개 튀어나온 거 보고 얼마나 설레셨나요?
그냥 뭐 이겼다 생각했죠.
1, 2세트 때 bionic 하다가 숨 못 쉬었잖아요. 그게 핑의 영향이 있는 것 같나요? 아니면 이신형의 bionic은 레이너는 못 걷겠다 이런 건가요?
한국 서버에서 하면 이길 수 있는데 제가 핑 걸리면 게임을 잘 못해요. 약간 감각적인 유저여가지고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핑이 있으니까 그게 조금씩 조금씩 거슬리는 그 반응 속도 차이 때문에 집중을 못해서 졌다.
그쵸. 네.
그러면은 이터널 엠파이어 때 전진 3barrack 때렸잖아요.
네. 네.
선산란모 때리고 대군주가 원래 거기로 가고 있었어요.
네.
굉장히 그때부터 뭔가 좀 이상했거든요. 어떻습니까? 선산란모에다가 대군주로 3병영 보면은 그때도 좀 전진병영이 가능성이 있나요?
그냥 산란 못하고 보면 바로 밖에 가면 답이 없긴 하죠.
그러면 답이 없다. 그래서 우리 좀 따라줬다. 젠에서 사령부 엄청 지은 거 약간 멘탈 무너뜨리기 용이었나요?
그건 아니고 그냥 안 끝나더라고요, 계속. 그래서 돈 남고 하니까 그냥 계속 혹시 몰라서 지었죠.
5세트 때 인구 200이라서 염차 안 찍힐 때 막 저글링 난입하고 일꾼 갑자기 30개 잡히고 1시 공격 가다가 막힌 거 해가지고 갑자기 막 저거 쪽으로 넘어간 것 같았는데 그때 좀 어떠셨나요?
솔직히 졌다고 생각했거든요. 울트라 딱 보고 나서 불리했는데 순간 딱 떠오르는 게 지뢰가 떠오르더라고요. 지뢰 뽑고 어떻게 좀 시간 좀 벌고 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이겼네요. 솔직히 오늘 그냥 3대 0으로 조금 졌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 그 6링 보고 그냥 GG 칠까 약간 고민했거든요.
아, 이터널 엠파이어?
네, 딱 고민하다가 그냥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겨서 다행이에요.
어우, 거기 GG 쳤으면은 이렇게 됐을 리가 없을 텐데.
그냥 너무 짜증나가지고 그냥 풀 GG 치고 나가려고.
그치. 자, 일레이저와의 상대 전적은 지금 뭐 한 번도 진 적이 없잖아요. 아시죠?
네.
근데도 이번에 그 유럽 선수랑 하는 그 팀 리퀴드 스타리그의 핑 때문에 좀 이번엔 좀 자신이 없다.
핑이 테란이 너무 불리한데요, 테저전이.
그쵸, 당연하죠.
다른 전은 상관없는데 선이 안 되니까. 그래서 무난하게 하면 질 것 같아요.
무난하게 하면 질 것 같다. 이 뭐 전진병영으로 결국엔 다 풀어내가지고 뭐 일부의 그 저그 팬분들은 와, 전진병영 저거 사기 아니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데 그런 데에서는 어떤 의견이 있으십니까?
네. 저는 저그들이 왜 선풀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선풀하면 최소 5대5 가거든요. 전배는 이기고.
전진병영이면 이기고 사신 더블 해도 괜찮다.
핫더비어도 제가 보기엔 심리전 때문에 유리해요.
저그가 유리하다.
네.
뭐 2링인지 6링인지 뭐 그런 것들.
그것도 생각해야 되고 뭐 바퀴도 생각해야 되고 하니까.
근데 이신형 선수가 오늘 상대방의 선산란모한테 전진 병영했는데도 이겼잖아요.
그건 이제 저그가 대처를 최악으로 한 거죠.
아, terrible했다. 만약에 이신형의 이론상 정말 완벽한 대처를 하면은 선풀로는 전진병영한테 지면 안 된다.
그냥 무조건 바퀴 가면 이기죠.
근데 못 보면은 저렇게 해야 되잖아요.
못 보면, 근데 못 보도 원래 막는데 좀 못 막네요, 제가.
<laughs> 원래 그렇죠. 패자는 원래 좀 못했기 때문에 진 거죠.
그쵸?
<laughs> 그러면 지금 쩌태전은 어떻게 보이십니까? 밸런스. 잘하는 사람 이긴다?
근데 제가 지금 뇌가 멈췄어요. 게임을 까먹었어요. 4강에서 진 충격 때문에 모든 걸 까먹었어요.
아, 4강에서 진 충격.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좀 본인이 이기실 거라고 생각을 하셨나요? 그 전에?
언제요?
아직?
4강이요?
예.
나 안진마였죠. 근데 그냥 실력으로는 이겼다고 생각해요.
<laughs>
운이 안 좋아.
아, 실력으로. 김도욱 선수가 그날 운이 좀 많이 따라줬다.
네, 제가 좀 사소한 실수도 해가지고 마지막 판도 이긴 건데 그게 계속 계속 생각나요.
그쵸.
맞아.
아, 이신형은 원래 그런 거 잘 생각 안 하지 않나?
그냥 계속 생각나는 머릿속에.
젠. 하, 힘들지, 힘들지. 뭐 시청자분들 제보에 따르자면은 골든월에서 그것도 약간 역전패하지 않나요? 골든월도?
그쵸. 그것도 제가 이긴 거였는데.
예. 그것도 보니까 중간에 윈도우로 한번 튕기셨더라고.
아, 진짜요?
이신형 개인 화면이 아프리카로 송출되잖아요.
아, 그쵸. 튕겼죠.
기억 안 나시나요?
아니요, 나요, 갑자기.
뭐 윈도우 키 눌렀나요? 어떻게 튕겼나요?
윈도우 키 눌렸죠. 왼손.
아니 그거 왜 그거 안에서 설정 안 했어? 게임 내에서.
설정해도 이게 되던데요, 가끔.
스타투 설정이 원래 그래. 한 번씩 그렇긴 해. 그래서 윈도우 키 뽑는데 안 뽑았어요?
네. 네, 안 뽑았죠. 근데 진 상태에서 윈도우 키 눌러서
그쵸, 그렇긴 하죠. 아, 4강의 충격이 아직 크다. 어제 마나한테도 솔직히 1세트 때 좀 아쉬운 경기 나왔는데 마지막 다 이기고 뭐 아직은 뭐 괜찮지 않나 했는데.
제가 토스전 성우 이길 때만 해도 완전 안진마였거든요.
예.
빌드 같은 것도 막. 근데 다 까먹었네요. 갑자기.
다 까먹었다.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그 4강의 충격이 너무 컸다.
네, 뇌가 멈춰버렸어요, 이제.
그래도 약간 이신형과는 좀 다른 대기만성형 김도욱이 그래도 결승에 올라갔잖아요. 뭐 한 번은 뭐 내줄 수도 있지 뭐 털어내야죠.
도욱이도 뭐 결승 한번 가봐야죠, 사실.
그쵸, 그쵸, 그쵸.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뭐.
제가 좋은 일
<laughs> 좋은 일 했죠. 그리고 3000일이야, 3000일.
근데 뭐 준우승이랑 4강이랑 상금 차이 별로 안 나기 때문에 그나마.
아니 잠깐만. 준우승이랑 상금 왜 무슨 소리야? 왜 준우승이라는 거야?
아니, 그리고 막 결승 가도 질 수도 있으니까.
아, 그렇게 좋게 좋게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제 이틀 동안 어제도 대회 졸라 하고 오늘도 했잖아. 이젠 쉴 수 있잖아요. 그쵸, 며칠?
네, 이제 좀 쉬어야죠.
예, 쉬고 또 다음 주에 팀리퀴드 스타리그 또 우승 사냥해야 되니까 그쵸?
네.
그쵸, 그쵸. 쉬러 들어가세요. 더 잡기는 그렇다. 쉬러 가세요. 롤하러 가세요.
롤 안 한 지 지금 한 달 됐습니다.
헉, 진짜?
그럼요. GSL로 올인했죠.
아, 그러니까 충격이 더 크구나.
네, 롤도 이제 뭐 재미없네요. 보는 게 재밌어요.
아니 그리고 요즘에 잘해줬더라고. 그래서 롤을 안 하고, 아이고 그렇구나. 오늘 경기 정말 재밌게 잘 봤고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